예, 여러분, 오늘 제가 먹을 도시락은 여기 건강한 혼밥인데요. 여기는 새우 볶음밥이고 여기 <laughs> 여기는 한결이 안녕. 잔니. 여기는 닭가슴살 샐러드예요. 어, 그리고 중간에 낑긴 건 김치. 중간에 낑긴 건 김치. 자, 짠. 요게 여섯 개에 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당, 하나당 이천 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천 원 맞나? 하나당 사천 원이네. 하나, 하나당 한 삼천 원 얼마네. 네. 일단은 그렇게 알고요. 어, 수, 수경이 안녕. 자, 맛있겠죠? 일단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어, 맛있겠죠? 하나당 사천 원. 아, 한 개 사천 원. 사, 육, 이십사. 아, 삼천 얼마네. 자, 미소야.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어. 자, 여기 저는 여기 양상추에, 양상추에 싸먹어보, 아, 일단 그냥 먹고 여러분들한테 맛을 전달 먼저 해볼게요. 맛을 전달할게요. 그냥 먹고 먹어보고 조금씩. 자, 여기서 어, 새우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 아, 어, 네, <coughs> 발음이 이래. 새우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 추천 고마워, 수경아. 음, 맛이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적당하게 간이 돼 있어. 적당하게, 아주 적당하게. 진짜 건강한 사람들. 어. 그 새우가 또 이렇게 수, 큼직하게 숨어 있잖아요. 너무 여기 있잖아. 새우. 숨은 그림 찾기로. 새우가, 새우가 한, 새우가 정확하게, 정확하게 딱 두 개 있어요. 음, 새우가 정확하게 딱 두 개. 음, 저 새우가 딱 정확하게 두 개 있네요. 딱 숨은 그림 찾기 하면 되겠네. 밥 먹는 거 동안, 어, 숨은 그림 찾기 하면 되겠네. 그리고 여기 닭가슴살 큐브 샐러드. 요게 닭가슴살이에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요거는 저번에 내가 도시락 시킨 거 있잖아요. 그 맛이에요. 아무튼 저번에 시킨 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밥이 있으니까. 일단 밥이 있잖아요. 현미밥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뭔가 완성된 도시락 같잖아. 저번에는 약간 샐러드 개념이 있고, 이거는 밥도 있고 샐러드도 있으니까 뭐 양배추나 뭐 쌈 싸 먹거나 아니면 다른 또 그런 거랑 한, 함께 먹으면은, 음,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일단은 하나 싸 먹겠습니다. 자, 이 귀하단 기호, 귀하다는 <clears throat> 발음이 귀하다는 기, 귀하다는 이 새우를 하나 넣겠습니다. 귀하다는 기, 아, 김치를 맛을 안 봤구나. 김치를 맛볼게요.
음, 김치가 저기 편의점에 볶음 김치 파는 거 아시죠, 여러분? 볶음 김치. 어, 그 맛이에요. 김치 맛있네. 볶음 김치. Understand? 자, 이래 하자. 어, 왔어. 깜빡했네. 음, 음, 왔어요. 말한다는 깜빡했네. 좀 전에 왔어. 음, 좀 전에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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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저번 도시락보다는 이게 훨씬 낫다. 여기 훨씬 내 스타일이야. 왜냐? 어, 현미밥이 들어있으니까. 현미밥이랑 이런 게 들어있으니까 뭔가 햇반하고 같이 안 먹어도 되니까 좋잖아요. 여기에다가 우리, 음, 우리 여기 레이더니가 가져다준 마늘장아찌. 마늘장아찌 너무 맛있어. 내가 마늘, 이거 다 먹고 나 마늘장아찌 내가 담글 거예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음, 음, 음. 꼽송이님, 양파 먹고 냄새 너무 심해 따뜻한 물 계속 먹으면 돼. 음, 마늘장아찌 말고 따뜻한 물 계속 마시면은 입안에 양파 냄새 사라져요. 제가 양파를 좋아하는 일 인으로서 말씀드리는데 진짜 따뜻한 물이나 이런 차 같은 거 있잖아요. 따뜻한 차 같은 거 많이 먹으면 냄새 사라져. 응. 근데 또 양파 냄새 좀 입에서 좀 남아 어때요? 뭐. 난 상관없어요. 남 신경 안 써요. 왜? 싫으면 꺼져. 내가 좋아서 먹는다는데 뭐 너희들 신경 써서 내가 안 먹을까? 음, 맞잖아요. 어머머. 음, 음.
아라라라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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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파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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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음. 아라라라라, 랄라. 양파 마늘 냄새 제거. 입냄새 제거. 껌, 김, 우유, 요구르트, 파슬리, 딸기, 녹차, 홍차, 우롱차, 바나나, 귤, 은행, 다크초콜릿, 솔잎. 음. 양파 마늘 냄새는 이해할 수 있는데 입냄새는 나 이해 못해. 양파 냄새, 어, 나 상대방 양파나 뭐 음식 냄새 나는 거 상관없는데 입, 입에서 똥내 나는 거 있잖아요. 그건 이해 못하겠어. 내 남자친구 만약 입에서 똥내 난다. 그러면은 일단 병원을 먼저 데려가겠어요. 병원을 데리고 가고, 어떻게 생각해요? 언니, 언니, 언니 오빠들, 여기 계신 분들 진짜 자기 남자친구가 입에서 막 냄새, 냄새가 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고기 냄새, 뭐, 음식 냄새 말고. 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양파를 먹인다고? 음! 입에서 냄새 나는 게 시간 문제만 아니에요. 속이 안 좋아도, 음. 속이 안 좋아도 올라와요. 음. 맞아. 음. 음. 음, 맛있어. 나도 양꼬치 먹고 싶어요. 나 나중에 양, 양꼬치 먹방도 해야겠다. 가을아, 가을이 갔어? 가을아, 준비하는 거야?
나도 옛날에 일할, 이제 일할 때 옆에 손님이 머리 하고 있어? 응. 옆에 손님이 이거는 입냄새가 입냄새가 그냥 이쁘게 해. 그냥 똥 먹는 사람처럼 입에서 냄새 나는 거야. 뭔지 알죠? 너무 심한 거야. 아저씨인데. 너무 심해가지고 내가 옆에 앉아있는데 자꾸 내 쪽으로 말을 씹히는 거야. 그래서 그래가지고 어, 그 대놓고 이제 손님이니까 오빠 입에 똥내 나요 이런 말을 못하고 휴지를 휴지를 이렇게 돌돌 말아고 코 양쪽에 넣어놨어. 너무 냄새가 너무 심하니까. 너무 심해가지고 양쪽을 이렇게 휴지를 말아가지고 넣어놨어요. 너무 이렇게 안 보이게. 보이면 또 실례잖아요. 근데 왜 그러래? 내가 콧물 난다고. 응. 양쪽을 이렇게 넣어놨는데 니 코 휴지가 끝에 살짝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넣어놨는데도 이러면 살짝 보이잖아. 니 코가 그래. 오빠 콧물이 너무 나서 그런다면서. 어. 그래, 그래 꼽아놨는데 요 휴지 사이로 틈새로 스물스물 냄새가 올라오는 거야. 막 뚫고 막 비집고 막 휴지 사이로 막 그 냄새가 막 아 나와라 비켜라 하면서 이거 뚫고 들어오는 거야. 냄새가 얼마나 냄새가 독했으면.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휴지를 빼고 무용지물이잖아. 휴지가 여기 땅콩하고 아몬드가 있어요 앞에. 그때 이제 안주로 나오는 안주가 있어. 그걸 말하면 입에 넣고 말하면 이거 땅콩 냄새가 이제 땅콩 냄새가 약간 고소하잖아. 그 이제 땅콩을 리필해가지고 얼마나 먹인지 몰라. 땅콩만 먹이고다가 난 볼일 끝났어요. 냄새가 너무 독해가지고 땅콩을 계속 써. 오빠 땅콩, 땅콩, 땅콩 말하려면 땅콩, 말하려면 땅콩, 말하려면 땅콩. 음. 삼초 다 떨어지면 야 땅콩 리필이요. 말하려면 땅콩, 말하려면 땅콩. 음. 냄새가 너무 독해가지고 땅콩 냄새가 차라리 덮더라고 그 냄새를. 그래 그런 약간 사건이 있어요. 나 약간 그래서 입냄새를 아가리 똥내 나는 거 정말 싫어. <laughs> 그래서 우리는 아똥이라고 하거든 그걸. 여러분도 아똥이라고 하죠. 어. 자기도 모르나 봐요. 어, 아무튼 밥 먹는데 어, 너무 또 제, 너무 또 깨끗한 이야기해서 죄송합니다. 음, 아가리 똥내. 아똥이라고 하거든. 어, 아똥 뒤집어져 그러잖아. 대놓고 아가리 똥내나면 좀 그러니까 아똥. 아니면 아쿠아. 아쿠아라고 하거든. 어, 아쿠아 뒤집어져 하면서 대놓고 아가리 똥내라면은 기분 나빠한단 말이야 사람들. 맞잖아요. 오빠 어, 입에 똥내 난다면서 똥 다 쌌어 이렇게 하면은.
아무튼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차라리 양파 냄새 훨씬 낫다. 음, 이태원의 맛집이랑, 음. 연정님 자주 오세요. 이태원의 맛, 벌써 내가 배부르지? 이태원의 맛집이랑. 연정님 아가리 똥내 나는 사람 좋아하나봐. 너무 좋아한다. 홍석천, 홍석천 여기 마이면. 마이면 추천. 마이면 먹어봤나? 마이면 아니면은, 어, 태국 음식이에요. 그럼 거기가 돈가스집. No problem. 음. 음. 오늘 점심시간에 뭐 먹었다고? 돈가스 먹었다고? 그거 돈가스 파는 거 아니야. 딴 것도 팔어. 알았어. 그러면은 밥 먹으면서, 어, 맛있어요, 그게. 완전 맛있는데. 아니면은 저기, 어, 냉면. 동화냉면. 어, 동화냉면 먹고 싶다. 이때 맛집이 싸다시도 없어, 근데. 진짜로. 어, 맛있다. 요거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답정너대. 저 한길이도 답정너야. 답 정해놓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 뒤집어져 아주. 알았어!
음. 음. 내 입이 좀 커. 입이 그 뭐? 일단 입이 크면 뭐가 크다? 어디가 클까? 루프탑, 아우, 좋지. 루프탑. 나 저번에 루프탑 갔었잖아. 비 와요. 음. 아, 아, 랜만이야. 아. 너도, 앙, 아. 또 뻥 깠니? 날 가지고 논 거니? 언제까지 날 가지고 놀 거야? 나쁜 놈. 저질. 날 가지고 논 거였어? 예, 풍선 싸울 사람 저런 거 아니야. 풍선 싸울 사람은 저렇게 안 싸워. 아까 못 봤어? 그, 건재호님. 응, 못 봤어? 아무 말 없이 쏘는 거? 팬가입하는 거? 그게 진정한 멋진 사람 아니야? <clears throat> 어, 건강한 혼밥. 도시락. 에? 양상추랑, 우리 레드 언니가 가져다 준 마늘장아찌랑 생양파 먹고 있어요. 생양파가 너무 맛있어. 지금 마, 양파 철도 아닌데 맛있잖아요. 근데 양파 철 되면 얼마나 맛있을까? 맞죠?
맞아야, 따라. 어. 아. 알겠어요. 양치는 꼭 하겠습니다.
효녀한결소라님, 사랑점수 오십 점 아라라라 아라라라.
음!
이렇게 하는 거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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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 거 중에 최고, 내 삶의 모든 것 중에 최고.
음, 음, 맛있어. 고마워요. 연정님. 다음에 올 때는 한글로 닉네임 바꿔오세요. 나 영어를, 영어에 좀 너무 약하거든. 영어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없어요, 남자. 간지님 올 때마다 맨날 물어보나봐. 저 없어요, 남자친구. 쌍기 안녕. 안녕. 음. 안녕.
한결소라님, 사랑점수 이십 점 아라라라 아라라라. 엄마 몸매 뒤집어 지게 만들고 올해 아빠 만들자.
넌 내 거 중에 최고, 내 삶의 모든 것 중에 최고.
고마워, 한결아. 알았어, 아빠 꼭 만들자. 음.
말해서 몸매 뒤집어지게 만들고 같이 수영장도 가자. 저기
궁극의 필살기님 사랑점수 사 점 아라라라 아라라라. 한결님 전 지금도 충분히 좋은데요.
우리 궁구 오빠
넌 내 거 중에 최고. 내 삶의 모든 것 중에 최고.
한강 수영장도 가고 해야지. 거기서 방송도 하고 할 거야. 작년에도 했거든. 그 개미 개미 때 나오는 데 있잖아. 그거 재밌어. 가자. 음. 갔다 오세요. 모자크. 자기야, 거기 나가서 연탄불 꺼진다 봐. 연탄불 가라라. 연탄불 가라라. 음. 연탄불 가라라고 했지. 꺼지면 춥다, 아니다. 우리 민서민이가. 삐지지 말고 연탄불 가라라고 했지, 내가. 음, 나 연탄불을 어떻게 알지? 시골에서 커가지고, 시골에서 커가지고 그거 알아요. 한결이랑, 참고로 한결이랑 왕순아는 궁국 오빠 얼굴 몰라. 음. 보내주지도 마. 나 상상 속에 그 인물을 깨고 싫으니까. 응. 그 상상 속에 그 나의 인물을 깨기 싫으니까 아무도 나한테 보내주지 마. 나만이 공공님이니까. 어, 내가 그린 그림이, 내가 그린 그림이 맞기를. 음. 내가 그린 그림을 내가 그린 그림 그 사람이 맞기를. 아오, 할렐루야. 보내주지 마, 보내주지 마. 내 머릿속에 그린 그림은 정확할 거야. 궁국 오빠 사랑해요. 허요허요 허요허요.
아, 그런 말도 하지 마, 궁국 오빠. 그런 말도 하지 마. 음, 내 꿈을 깨지 마. 어, 싫어. 아, 싫어, 싫어. 안 들을래, 안 들을래. 어, 안 볼래, 안 보여. 하지 마. 어, 내가 상상한 남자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어, 맞아, 맞아. 내 머릿속에 그대로 있는 그 남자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믿을 거야. 할렐루야. 알라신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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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디야. 그런 말 하지 마. 미소민은 왜 싸우고 난리야? 음, 귀엽지? 귀엽대. 사람 다 좋아해. 음, 상추는 다 먹고, 이제 밥이 좀 남았어. 밥 너무 맛있다. 밥이 쫀득쫀득쫀득 현미 찰밥에서 쫀득쫀득하다. 쌍재 잘 자. 음. 잘 자. 쌍재양. 일찍 자네, 쟤는. 쟤는 일찍 자네, 요즘에. 음, 술 마셨나봐, 또. 언제는 여덟 시, 여섯 시 사이에 출근 아니야? 언제는 늦게까지 있으면서 오늘따라 유별스럽다. 유별스럽다, 야. 신체에 변화가 왔니? 아, 본점. 음, 아, 음, 그래, 일찍 자. 일찍 자. 음, 그렇구나. 음, 알았어. 자랑 그만하고 들어가서 일찍 자. 음, 알았어. 음, 끝까지 자랑하네. 음, 음, 알았어. 음. 자랑 그만하고 일찍 가서 자. 어, 알았어, 배평. 알았어. 음, 은근슬쩍 자랑 그거 다 하면 안 돼. 음, 음, 알았어. 음, 알았어. 쓸쓸한 소리 하지 말고. 음. 알았어. 잘 자, 상디야.
음. 음. 맛있어. 음. 내 입에 지금, 음. 내 입에 지금 마늘과 양파 냄새가 싹싹싹 뒤집어져. 키스하고 싶다, 야. 갑자기. 애플 리하이. 음. 따랑아.